오늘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은 이사야서 45장 20절에서 25절 말씀입니다. 함께 교독하겠습니다. 열방 중에서 피난한 자들아, 너희는 모여오라. 함께 가까이 나아오라. 나무 우상을 가지고 다니며 구원하지 못하는 산에게 기도하는 자들은 무지한 자들이니라. 너희는 알리며 진술하고 또 함께 의논하여 보라. 이 일을 옛부터 듣게 한 자가 누구냐? 이전부터 그것을 알게 한 자가 누구냐? 나 여호와가 아니냐? 나 외에 다른 신은 없나니 나는 공의를 행하며 구원을 베푸는 하나님이라. 나 외에 다른 이가 없느니라. 땅의 모든 끝이여, 내게로 돌이켜 구원을 받으라. 나는 하나님이라. 다른 이가 없느니라. 내가 나를 두고 맹세하기를 내 입에서 공의로운 말이 나갔은즉 돌아오지 아니하나니 내게 모든 무릎이 꿇겠고 모든 혀가 맹세하리라 하였노라. 내게 대한 어떤 자의 말의 공의함과 힘은 여호와께만 있나니 사람들이 그에게로 나아갈 것이라. 무릇 그에게 노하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하리라. 그러나 25절 이스라엘 자손은 다 여호와로 말미암아 의롭다함을 얻고 자랑하리라 하느니라. 아멘. 이 시간 다 같이 공동체 기도 제목을 놓고 중보하기 원합니다. 세계와 민족과 교회 비전을 위하여, 리더십과 교회 성장을 위하여, 몽골 선교를 위하여 다 같이 합심하여 중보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함께 합심하여 중보합니다. 우리나라 의료 사태, 정치, 경제, 교육, 문화, 안보, 저출산 문제가 잘 해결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온 성도가 12명의 제자 삼고 지역과 한국과 세계를 선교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담임 목사님 영육 강건하게 하시고 말씀의 권능과 성령 충만함을 주옵소서. 부교역자들과 교회 리더십들이 성령 충만하여 교회를 잘 세우게 하옵소서. 교회에 새 가족들을 보내주시고 영적 양적으로 부흥 성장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7월 몽골 총동원에 빈자리가 없게 하시고 그 자리에 온 모든 사람들이 다 주님을 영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몽골 성령 수양회에 많은 목회자들과 리더들이 참여하고 다 성령 충만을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사랑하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저희를 사랑해 주셔서 이 새벽에도 깨워주시고 주님 앞에 나와서 예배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우리가 합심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우크라이나를 불쌍히 여겨주셔서 그 나라 전쟁이 종식되게 하시고 나라의 주권이 잘 세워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또 세계 기후 문제가 잘 해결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나라를 불쌍히 여겨주셔서 예수 잘 믿는 나라 되게 하시고 또 하나님께서 또 경제가 회복되게 하시고 정치가 안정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또한 우리 저출산 문제와 또 우리 의료 사태가 잘 해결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을 기억해 주셔서 늘 저들을 주님께서 붙잡아 주셔서 주의 아름답고 복된 길로 가게 하시고 가정마다 예수 잘 믿는 가정 되게 하시고 저들의 사업과 직장과 가정과 자녀가 주의 복된 길로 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를 위해 일하고 있는 사랑하는 우리 종들을 늘 기억하시고 저들의 헌신과 저들의 기도와 저들의 마음을 받으시고 하늘의 아름다운 것들과 이 땅에 기름진 것 채워주시고 주의 복된 것으로 역사하여 주옵소서. 어려운 가운데 주의 사명 감당하고 선교하고 주의 하려 하는 가운데 있어 우리 주님께서 불쌍히 여겨주시고 긍휼히 여겨주셔서 늘 주의 은혜가 충만케 하시고 주의 권능이 충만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몽골 선교를 기억해 주셔서 많은 영혼들이 구원받게 하시고 다 예수 믿게 하여 주시옵시고 또한 그 리더들과 목회자들을 붙잡아 주셔서 저들이 사명감을 가지고 은혜 충만히 받고 능력 충만받아서 울란바토르와 몽골을 변화시키는 그런 아름다운 주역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새벽마다 제단을 지키며 기도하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을 기억해 주시고 저들의 기도가 상달되게 하시고 또 저들의 중보기도를 통해서 우리나라가 교회가 또 우리 모든 공동체가 건강해지고 평안한 길로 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도 하나님 홀로 영광 받으시고 또 말씀 가운데 은혜를 부어 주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예, 어제는 시청 가는 날이라 시청 신우회 설교 갔는데 신우회원들이 또 텀블러를 이렇게 막 잔뜩 모아놓으셨더라고요. 감사한 마음, 막 각 부서마다 신우회원 아닌데도 다 내달라고 부탁해가지고 복도에다 이렇게 논현주안장로교회 선교 가는데 텀블러 모집한다고 복도에다 박스를 설치해놓고 오다 가다 이렇게 넣을 수 있도록 해서 어제 뭐 우리 두 집사님 같이 갔는데 그거 들고 다 들지를 못해가지고 우리 또 시청 직원이 같이 들여다 줬는데요. 감사하고 또 하나님께서 또 기뻐하시리라 믿습니다. 예. 어제 말씀은 나를 이렇게 만드신 것도 사명을 주시는 것도 하나님의 주권이라는 말씀을 나눴습니다. 하나님께서 나한테 이렇게 직분 주신 것, 또 사명 주신 것, 이거 하나님께서 하신 것이지 어떻게 보면 사람이 한 것 같고 사람이 주관한 것 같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렇게 직분 주시고 사명 주시고 또 여러분 이렇게 새벽에 기도할 수 있도록 힘 주신 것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줄로 믿습니다. 또 예수는 우리를 아무 조건 없이 믿음만 보시고 우리를 구원해 주셨어요. 또 행위도 보신 것도 아니고 봉사를 보신 것도 아니고 그냥 믿음만 보시고 아무 조건 없이 우리를 죄에서 구원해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행위 구원이 많이 판을 치고 있는데요. 많은 이단들이 또 많은 그런 천주교에서도 그렇고 뭘 해야만 구원받는다고 생각하는 그런 교리들이 이렇게 마지막 때 이렇게 판치고 있는데요. 하나님은 아무 조건 없이 예수 믿는 자는 그 믿음만 보시고 구원하신 줄로 믿습니다. 또 세계를 창조하시고 세계의 역사를 이끌어 가시고 앞으로도 하나님께서 역사를 만들어 가실 텐데요. 그거는 불신자들을 위한 것이 아니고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을 위한 것이에요. 여러분과 저를 위해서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 자기 자녀들을 위해서 역사를 만드시고 역사를 이끌어 가시고 또 앞으로 역사를 만들어 가는 것도 우리 예수 믿는 사람 때문에 역사를 만들어 갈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참 생활하는 게 쉽지 않죠. 그렇잖아요.
우리가 주일하는 것도 쉽지 않고 정말 우리가 어려운 가운데서 정말 힘들게 우리가 주일하고 뭐 직장생활하기도 바쁘고 가정생활하기도 다 힘들잖아요. 그런데 그 틈에 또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주일하려고 하니까 얼마나 힘들겠어요. 근데 분명한 것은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하나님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을 중심으로 역사를 만들어 가시고 미래를 만들어 가시고 영원한 세계를 준비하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주님 붙들고 늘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은 만민에 대한 하나님의 구원의 초청이에요. 만민들이, 하나님은 이스라엘만 구원한 건 아니고 전 세계 만민들에게 구원을 초청하고 있는 본문의 말씀이고요. 그러니까 벌써 이사야에서부터 유대인들이 오해하고 있는 거예요. 자기만 구원자고 자기 민족만 하나님의 자녀라고 생각하는 그런 교만함이 있는데요. 오늘 이사야에서 보면 하나님께서 만민을 구원으로 초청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 자신을 두고 맹세하는, 하나님은 뭐 하나님보다 높은 분이 없으니까 누굴 두고 맹세할 수 없잖아요. 자기가 자신을 두고 맹세하는 구원의로의 초청을 말씀해 주고 있는 본문입니다. 만민에 대한 하나님의 구원의 초청인데요. 20절부터 22절 가지겠습니다. 열방 중에서 피난한 자들아, 너희는 모여오라. 함께 가까이 나아오라. 나무 우상을 가지고 다니며 구원하지 못하는 신에게 기도하는 자들은 무지한 자들이니라. 너희는 알리며 진술하고 또 함께 의논하여 보라. 이 일을 옛부터 듣게 한 자가 누구냐? 이전부터 그것을 알게 한 자가 누구냐? 나 여호와가 아니냐? 나 외에 다른 신이 없나니 나는 공의를 행하며 구원을 베푸는 하나님이시라. 나 외에 다른 이가 없느니라. 땅의 모든 끝이여 내게로 돌이켜 구원을 받으라. 나는 너 하나님이라. 다른 이가 없느니라. 하나님은 구원의로 만민을 초청하고 계십니다. 열방의 만민들아 나에게로 나오라 이렇게 말씀해 주고 계세요. 나만이 너희를 구원해 줄 수 있고 우상들은 너희를 구원하지 못한다. 다 내게로 나오라 이렇게 초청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세계 만민들을 불러 모아셔야 돼요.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이 하나님 마음을 알고 우리가 사마리아 땅 끝까지 우리가 복음을 전해야 된 줄로 믿습니다. 뭐 우리 교회도 힘들고 우리 각자 개인들도 다 힘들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해마다 이렇게 몽골, 파키스탄, 또 뭐 인도, 네팔, 이스라엘 이런 나라에 선교하는 것은 하나님 명령이에요. 하나님께서 또 명령하시고 다 불쌍한 사람들이에요.
몽골 사람들도 거의 뭐 대다수 사람들이 불교에다가 큰 그냥 불상을 세워놓고 거기다 절하고 거기에 매달리고 하는 그런 사람들이 대부분인데요. 우리가 그런 사람들이 정말 하나님을 알지 못해서 지옥을 향해 달려가고 있는 사람들에게 우리가 비용이 많이 들어가죠. 우리가 비행기 값도 그렇고 거기에 들어가는 비용 뭐 1인당 200만 원씩 다 들어가잖아요. 50명이면 1억이에요. 우리가 1억씩 뿌리고 있는 거예요, 사실은. 또 거기다 또 뭐 텀블러 이런 거 주금 쉬운 일이 아니잖아요. 근데 우리가 돈이 1억의 문제가 아니고 우리가 한 영혼이 구원받는, 우리가 그 믿지 않은 영혼들에게 천하보다 귀한 영혼들을 구원해내는 것, 그 불쌍한 영혼들에게 복음 전해서 예수 믿게 하면 하나님 얼마나 마음이 기쁘시겠어요. 하나님 명령이고 또 우리가 하나님 기뻐하신 일이기 때문에 우리가 즐거운 마음으로 사명 감당한 줄로 믿습니다. 너희들이 의논해 보고 오라 이렇게 말씀했죠. 무조건 오라고도 하지 않으세요. 누가 고레스를 일으키고 세계를 정복한다고 말한 신이 있나? 너가 한번 들어. 너희 우상들한테 물어보고, 너가 섬기고 있는 그런 우상들한테 물어보고 생각해봐라. 누가 이렇게 나처럼 왕 고레스를 일으켜서 세계를 정복한다고 말한 자가 있냐? 누가 너희를 죄에서 구원한다고 말한 신이 있느냐? 의논해 보라는 것이, 생각해 보라는 거예요. 이런 신이 어디 있나? 연구해 보라는 것입니다. 여호와 하나님 같은 신이 없다는 것입니다. 어느 신도 미래를 말한 신이 없고, 어느 신도 누구 사람 일으킨 일도 없고, 어느 신도 역사하는 사람이 없다는 거예요. 어느 신도 구원을 선포한 신이 없는 거예요. 하나님만이 구원을 계속 선포하고 내게로 오라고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인간 범죄 초기부터 인류 구원을 하나님 약속하고 계시죠. 우리 창세기 3장 15절 말씀을 가지겠습니다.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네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하시고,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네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이게 창세기 3장, 이게 원시복음, 가장 하나님께서 처음으로 우리에게 복음을 말씀해 주셨죠. 이 너는 지금 뱀에게 하는 말이에요. 사탄에게 하는 말인데, 사탄과 여자의 후손, 마리아에게서는 예수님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할 것이다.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야. 사탄의 머리를 부숴서 지옥에 집어넣는다는 말씀이죠.
또 사탄도 예수님의 발꿈치를 물어서 십자가에 못 박지만 예수님은 다시 부활하시죠. 이 원시복음, 가장 이 창세기 3장 15절은 이거는 가장 첫 번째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첫 번째 복음의 말씀인데요. 하나님 이렇게 아주 예전부터 인간을 구원하시겠다고 말씀하고 선포하셨어요. 이런 신이 아무도 없지 않냐. 예수님, 이분만 믿어야 된다는 거죠. 이분이 우리의 진정한 구원자고 한번 생각해보고 연구해보고 조사해보라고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열방을 향해 구원으로 초청하고 계세요. 모든 열방들아 나에게 나와 구원받으라. 나는 하나님이다. 이 세상에 나 외에는 다른 구원자가 없다. 오늘 말씀을 다른 구원자가 없어요. 천하 인간에게 구원의 이름을 주신 일이 없어요. 오직 예수 외에는 다른 구원자가 없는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우리 사도행전 4장 12절 말씀 쉬운 성경으로 적었는데 같이 읽겠습니다. 예수님 외에는 다른 어떤 이에게도 구원을 받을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온 세상에 우리를 구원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주신 일이 없습니다. 예수의 다른 이름이 구원받을 이름이 없어요. 예수님 외에는 예수란 이름 자체가 너희를 너희 죄에서 구원할 자라는 뜻인데요. 예수님 외에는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구원이라고 주신 일이 없어요. 예수만 구원자예요. 그러니까 예수 믿어야 구원받지 다른 거 믿어서 구원받지 못해요. 여러분 어떤 데 속으면 안 됩니다. 마지막 때가 되면 이단들도 많이 나타나고 지금 천주교도 지금 몇천 년, 벌써 얼마 동안 섞고 있는 거잖아요. 천주교도 얼마 계속 지금 교리를 잘못 만들어가지고 예수 믿어야 구원받는 건데 죽어봐야 알아. 그 사람들은 자기 행위가 어떤 마지노선을 넘어가야지 구원받는. 천주교 아주 보이지 않는 최대 이단이에요. 아주 공식적으로 세계 사람이 속고 있는 이단 중에 큰 이단이에요. 예수 믿어야 구원받지 다른 행위로 구원받지 못해요. 그 사람들은 예수 믿고 거기다가 행위가 첨가되는데 행위가 마지노선을 넘어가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구원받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예전에 면죄부도 팔고 그런 거잖아요. 근데 예수 말고는 다른 구원자를 주신 일이 없어요. 오직 예수 믿으면 우리가 구원받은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자신을 두고 맹세하십니다. 뭐 다른 하나님이 누굴 두고 맹세하겠어요? 저보다 큰 분이 없으니까 자신을 두고 맹세하는데요. 23절부터 25절 가지겠습니다.
내가 나를 두고 맹세하기를 내 입에서 공의로운 말이 나갔은즉 돌아오지 아니하나니 내게 모든 무릎이 꿇겠고 모든 혀가 맹세하리라 했노라. 내가 대한 어떤 말의 공의와 힘은 여호와께만 있나니 사람들이 그에게로 나아갈 것이라. 무릇 그에게 노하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하리라. 그러나 이스라엘 자손은 다 여호와께로 말미암아 의롭다함을 알고 자랑하리라 하느니라. 하나님은 자신을 두고 맹세하시죠. 하나님 자신보다 큰 분이 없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성경 여러 곳에 보면 나를 두고 맹세하노니 이렇게 말하잖아요. 하나님보다 더 큰 사람이 없으니까 하나님 자기를 두고 맹세하는 거죠. 하나님 말씀은 진실되고 의롭기 때문에 절대로 변경되지 않는다. 내가 한 말은 한마디도 헛되이 돌아온 일이 없고 반드시 실천, 역사가 일어나고 실천한다는 것을, 신실하고 의롭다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하신 구원의 말씀, 하나님께서 창세기 때부터 많은 구원의 말씀을 선포하셨는데요. 하나님께서 나간 말씀은 절대로 헛되이 돌아오지 않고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 믿는 자는 반드시 하나님께서 구원하시고 역사하신 줄로 믿습니다. 성경에는 32,500가지 하나님이 주옥 같은 약속의 말씀들이 있어요. 그 말씀 그대로 믿으면 그대로 이루어지는 거예요. 우리가 다른 것보다 중요한 건 말씀을 믿는 것이에요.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역사하시는 것이요. 말씀을 통해서 우리 가운데 그 믿는 자에게 그 말씀 역사가 나타나는 것. 내가 기도를 아무리 많이 하고 전도를 아무리 많이 하고 우리가 봉사를 아무리 많이 해도 예수 믿지 않으면 구원 못 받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주를 위해 죽으셨다 부활하신 그걸 믿는 순간, 아무것도 안 해도 그걸 믿는 순간 구원받는 거예요. 근데 막 구원받으려고 천주교인들은 막 행위하러 다니고 뭐하고 구제하고 뭐하고 해도 예수 안 믿으면 구원 못 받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을 그대로 믿을 때 구원의 역사가 일어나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약속하신 구원의 말씀들이 성경에 수없이 깔려 있죠. 우리 요한복음 그 중에 가장 대표적인 말씀, 루터가 자랑했던 말씀이에요. 성경 다 없고 이 말씀만 있어도 우리는 구원받는다, 이렇게 말씀하셨죠. 루터가 요한복음 3장 16절 말씀 가지겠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자기 아들, 하나밖에 없는 외아들을 우리에게 주셨어요. 우리를 사랑하셔서 주셨어요. 이 주셨다는 말 속에는 우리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 죽으셨다, 부활하신 걸 다 포함하고 있는 말이에요. 이는 그를 믿는 자, 예수 믿는 자마다 멸망, 지옥 가지 않고 영원한 생명을 얻는 것이에요. 여러분, 예수 믿었기 때문에 영원한 생명 얻은 줄로 믿습니다. 영원한 천국 백성 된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뭐 살아도 감사하고 죽어도 감사하고 다 감사하잖아요. 예수 믿었으니까 감사한 거예요. 어떤 때는 여러분들이 막 불쌍해 보일 때가 있어요. 이게 능력도 없는 사람들이 또 그냥 뭐 직장 생활하랴, 사업하랴, 또 뭐 가정 돌보랴, 그러면서 또 죄일 한다고 막 선교 간다고 막 저러는 거 보면 안타깝고 불쌍하기도 하고. 근데 중요한 건 하나님 살아계시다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를 보고 계시고 또 영원한 세계가 있고 하나님 반드시 우리 상을 기억하신 분이고 우리를 붙들어 주신 분이기 때문에 우리가 불쌍하지 않은 줄로 믿습니다. 예수 바울도 그런 말씀이, 하나님이 안 계시면 우리가 참 불쌍한 자니라. 죄도 마음대로 못 짓지, 뭐 그렇다고 뭐 어디 가서 싸움도 제대로 못하지, 불쌍하잖아요. 그러면서도 또 우리가 깨끗하게 살아야지, 주의 사명 감당해야지, 얼마나 불쌍해. 근데 예수 없으면 불쌍한 자예요. 예수 믿기 때문에 우리가 불쌍한 자가 아니라 영광스러운 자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축복의 주인공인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말씀을 적대시하는 자들이 대해서 말씀해 주고 계시죠. 열방은 하나님께 자신을 두고 맹세하여 말씀하시는데도 하나님 말씀을 적대시하고 거부하는 자들은 상하는 처벌을 받을 것이에요. 뭐 하나님이 어디 있어? 뭐 그 말씀을 다 믿을 수 없어. 적대시하는 자들 있잖아요. 하나님 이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이 말씀을 하셨는데 믿고 따라와야 되잖아요. 그걸 막 적대시하고 지가 잘났다 그러고 사탄에게 속아가지고 이단에게 속아가지고 그걸 반대편에 선 자들이 있어요. 그런 자들은 상하는 처벌을 받을 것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 요한복음 3장 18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그를 믿는 자는 심판을 받지 아니하는 것이요 믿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의 독생자 이름을 믿지 아니함으로 벌써 심판을 받은. 예수 이름 믿지 않은 그 순간 벌써 심판받는 거예요. 예수 이름만 믿으면 거기에다 또 행결 붙이고 뭘 붙이고 하면 심판받는 거예요. 오직 예수 이름, 거기에 구원이고, 우리가 봉사하고 기도하고 선교하고 사명 감당하는 건 은혜 감사해서 하는 거예요. 하나님 은혜가 너무 감사하잖아요. 우리 부모님이 나를 낳아준 게 감사해서 부모에게 효도하는 거지. 부모 자식 되려고 효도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렇잖아요?
우리가 부모 자식 되려고 이미 자식 됐잖아요. 부모 밑에 태어났으면 자식 된 거잖아요. 자식 되려고 뭐 또 부모에게 효도하고 공부 열심히 하고 그런 거 아니잖아요. 우리가 예수 믿었으면 자녀 된 거예요. 이제 그 은혜가 감사해서 주의 봉사하고 사명 감당하고 주께 영광 돌리고 하는 것이지 구원받으려고 하는 게 아니에요. 예수 믿으면 이미 구원받은 줄로 믿습니다. 우리 결론 맺기 원합니다. 하나님은 열방을 향해 구원으로 초청하고 계세요. 모든 열방들은 나에게로 나와 구원을 받으라고 말하고 있어요. 나는 하나님이라 세상에 나 외에는 다른 구원자가 없어요. 예수 말고 다른 구원자가 없어요. 예수만 믿어야 구원이지 다른 구원 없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하신 구원의 말씀, 하나님 입에서 나간 말씀은 그냥 헛되이 돌아오지 않고 반드시 역사가 일어납니다. 하나님 말씀을 믿는 자들은 반드시 하나님께서 구원하시고 그 말씀 그대로 역사하시오. 그러나 하나님 말씀을 적대시하는 자들은 하나님께서 반드시 거기에 상응하는 벌을 내리시겠다고 말씀해 주고 있어요. 하나님 말씀을 적대시하는 자들은 하나님 그렇게 선포하시고 그렇게 의논해보고 생각해보고 연구해보고 오라 그렇게 말씀하시는데도 하나님 말씀을 적대시하는 자들은, 거부하는 자들은 지옥의 형벌을 받을 것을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구원은 너무나 아름다운 것이지만 구원받지 못한 자들은 너무나 비참한 상황에 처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자기 아들까지도 아끼지 아니하시고 십자가에 못 희생하시는데 그것마저 거부하면 구원받을 길이 없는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 믿고 구원받아 그 은혜가 감사해서 오늘도 내일도 모레도 주의 영광에 살아가는 줄로 믿습니다. 늘 주 안에 늘 승리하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우리를 사랑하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인류를 사랑해 주셔서 우리를 구원으로 초청하고 계십니다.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내 집 구원 얻으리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하나님 말씀 믿고 이렇게 예수 믿고 구원받게 하신 것 감사합니다. 이제 그 은혜에 감사해서 나만 예수 믿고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 우리 이웃에 믿지 않는 영혼들, 또 세계에 믿지 않는 영혼들, 그들에게 담대히 복음 전해서 많은 영혼들을 주께로 데려가는 아름다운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어려운 가운데도 이렇게 주의 사명 감당하고 주의 뜻대로 살려고 헌신하는 가운데 있으니 저들을 붙잡아 주시고 저들을 동행하시고 저들에게 함께하여 주셔서 늘 믿음으로 승리하고 환경들을 열어주시고 주의 길을 열어주시고 하나님 축복하시고 선한 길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믿음으로 승리하는 복된 날이 될 줄로 믿사오며 우리를 사랑하시는 존귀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나이다. 우리 말씀 기억하면서 우리 기도 제목을 놓고 우리 주여 삼창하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우리를 사랑하시고 인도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인도하시고 역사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 사랑하는 성도를 붙잡아 주시고 오직 예수만 구원이 있고 오직 예수에게만 축복이 있고 우리 예수만 우리가 하나님 자녀 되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믿음 변치 않게 하시고 악한 것들이 역사하지 못하게 하시고 문제 이 오직 예수의 복음 우리가 믿지 않은 우리 이웃들에게, 믿지 않은 우리 가족들에게, 믿지 않은 저 세계 열방의 많은 영혼들에게 주님 오실 때까지 주의 복음 전하는 아름다운 성도들 되게 하시고 믿음의 성도 되게 하시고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사마리아 땅까지 복음 전하는 아름다운 교회, 사명 감당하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우리 주님 붙잡아 주시고 이번 몽골 선교에도 많은 영혼들이 주께로 돌아오는 아름답게 열매 맺는 그런 결실 맺는 선교가 될 수 있도록 우리들을 붙잡아주고 인도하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